진짜 천둥 번개 치더니 8월에 지금 소나기가 내리고 있습니다. 와, 이거 보통 일이 아닌데 이거. 이야, 8월에 비가 오다니. 이건 기적입니다. 기적. 지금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와, 진짜 이거. 지금 8월에 비가 내리고 있어요. 지금 하늘을 보니까 지금 비가 올 것 같죠? 아, 한여름 8월에 지금 비가 오고 있습니다. 기적입니다. 지금 계속 천둥 번개가 치고 구름이 꼈는데 마치 한국 같으면 꼭 소나기가 쏟아질 것 같은 그런 날씨 분위기였는데, 예, 지금 비가 좀 내리고 있습니다. 이 땅에. 예, 한국처럼 내리는 건 아니지만 이렇게 땅에 비가 내리는 게 지금 이렇게 샤워처럼 뿌리듯이 이렇게 지금 비가 뿌렸습니다. 아무튼 이거라도 너무 기적입니다. 8월에 비가 내린다는 그 자체가. 그래도 이 8월에 너무 더워서 이렇게 숨을 헐떡이고 있네요.
What how much?
지금 비가 뿌리고 있습니다. 비. 기적입니다. 8월에. 자, 지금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와, 기적입니다. 기적. 기적.
I promise you, Christmas, Christmas, I don't like
비가 보이나요?
والله بقول لك
<laughs>
اسمع، هذول معهم تذاكر أردنيين، في أردنيين معهم؟ خلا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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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خلاص. Excuse me.
네, 8월에 이렇게 비가 왔습니다. 땅이 촉촉하게 이제 젖어가는. 비가 오니까 이제 철수하네요. 여기 선물 파는 것도. 자, 비가 오니까 철수해요. 자, 화장실도 바위로 만든 화장실. 스크무덤 지나갑니다.